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둘 됐고요. 남편 외도로 협의이혼 법원에 접수하고 숙려기간 중이에요. 아이는 아들, 딸 이란성 쌍둥이들로 올해 열여섯 살인데 빠른 년생이라 고등학생 돼요. 처음 남편 만났을 때 대학 졸업반 때였는데 저한테 반했다고 졸졸 따라다니고 대학 졸업 후 바로 업혀 결혼했죠. 남편은 저보다 나이가 여섯 살 많았고 나중에 알고 보니 그동안 여자 문제로 은근 속썩이던 자식이었는지 웬일로 괜찮은 여자 만났다며 환영하는 분위기였어요. 특히나 시어머니가 특히 저를 마음에 들어 하셨고 결혼 후 바로 쌍둥이 남매 쏜풍 낳아놓으니 더 바랄 것이 없다 하시며 고부 갈등 전혀 없이 편안했어요. 다만 문제는 이 남자죠. 사실 여자 문제로 자잘하게 시끄러운 일이 있긴 했지만 시아버지 회사 물려받은 남편이 돈 뿌리고 접대하고 업소 여자들이 꼬리치고 달라붙은 거라 잠시 쏙 썩고 바로 무마되긴 했어요. 이번에 이혼한 이유는 회사 신입으로 들어온 대졸 여사원하고 살림 차린 걸 알아서요. 제가 알았을 때는 딴 살림 차린 지 몇 달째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오십 바라보는 나이에도 어린 여자는 좋은가 봅디다. 여자애는 원래 집은 지방 어디로 서울 대학 다니고 남편 회사 취직했다는데 살림 차렸다는 소리에 그 집 가서 보니 제법 괜찮은 아파트 뽑아 잘해놓고 살대요. 안방부터 거실, 주방, 신접살림 정성스럽게 장만에 들어앉혔더라고요. 그래 한 달 지지고 볶고 싸우다 그래 그렇게 좋으면 가라 하고 합의혼 넣었죠. 내가 그 기집애 상간녀 소송할 거라니 애들 아빠가 그러지 말라고 어차피 이제 막 회사 나온 애라 돈 없다고 위자료에 몇천 더 얹어준다고 편들기에 달라들어 귀싸대기 날리고 내 발광 다 받아주면서 때리면 맞고 내가 무슨 말을 하겠어. 고개 떨고는 이 남자. 징그러워서 나도 너 싫다 하고 어지간한 재벌집으로 시집갔다 이혼한 연예인 여자만치 받아냈어요. 시어머니가 감사하게도 저 인간 기어이 살림까지 차려서 저 못 살아요 하니 살림집에 쳐들어가 뒤집으신 모양인데 어머니 보시기에도 기집년이 보통 아니라고 속 좀 끓이겠다 하시기에 제가 이 꼴 저꼴 못 보겠다 하니 남편 회사 지분 절반 뚝 떼어 제게 주시더라고요. 이거 아무 말 말고 가지고 있으라고요. 저거 눈멀어 저 여자 다 퍼줘도 우리 남매 목숨 쥐고 있어야 한다고요. 애들 엄마인 제가 추리하게 살면 얘들 상처받는다는 거죠. 처음엔 아이들 제가 데리고 가겠다 했는데 남편이 결사반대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애들 엄마한테 맡기라고 새 여자 저게 애들한테 뭔 짓 할 줄 아냐고 하는데 절대 안 된대요. 친해져야 한다나 뭘 하나.
우리 애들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 머리도 굵은데 새 여자랑 사이 좋을 리 만무한데 혼자 사랑에 눈멀어 정신 못 차리죠. 우리 이혼했다고 해도 정말 싫어 그런 것 아니고 이렇게 된 거 제 마음 좀 잠잠해지면 저 좋은 남자 만나 오며 가며 친구처럼 지낼 수도 있지 않냐고 해요. 그게 마음처럼 되니 해도 뭐랄까 저는 칼에 찔려 피 철철 나는데 찌른 사람 머릿속이 세상 꽃밭이에요. 왜 서양 사람들 못 봤어? 우리 사이엔 그래도 애들 있잖아. 원수처럼 그렇게 앙심 품지 말고 애들 생각해서 의연하게 살자고 하는데 그래 두고 보자 했죠. 태풍이 태연이는 저랑 사는 줄 알고 지 아빠한테 눈 부릅뜨면서 절대 그 집 안 간다고 버티다가 어느 날 저녁에 지들끼리 회의했다며 아빠 따라갈 테니까 엄마 이혼하라고 일단 놓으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저 인간 살림 차린 거 알고 속 태우고 동동거리면서 살이 쭉 빠지니 애들이 그러는데 그래 알았다. 아비랑 헤어져도 니들은 내 새끼지. 이혼하자 했더니 그날로 서류 준비해서 쌩하니 달려와서 자기도 이렇게 돼서 미안하다며 어머니가 말씀하신 대로 아낌없이 퍼주더이다. 나중에 어떻게 마음 변할지 몰라 일단 받고 바로 서류 접수하고 애들은 지들 마음대로 오고 가게 하기로 했어요. 자기 생각으로는 새여자가 애들하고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으니 금방 친해질 거라는데 참 꿈꾸고 있네. 그래 살아봐라 했어요. 그런데 이 남자 이혼 서류 밀어넣고부터 이게 아니죠. 애들도 저도 어머니도 애들 애미한테 맡겨라 해도 지가 바람펴서 이러다 애들하고 완전 멀어지겠구나 무서워 자기가 데리고 갔지만 우리 애들 다 커서 어차피 누가 학대하거나 해코지한다 해도 완전 무방비 상태는 아니죠. 태풍이는 공부 때문에 접었지만 초등학교 때부터 아이스하키 했어요. 태연이도 늘씬하고 훤칠해서 모델하란 소리 듣고요. 지 엄마 눈에 눈물 나게 하는 스물다섯 살 아빠 첨년을 실제로 본 애들이 고분고분 하겠어요? 어느 날 밤에 이 남자가 초인종 누르기에 애들한테 무슨 일 생겼나 놀래서 열었더니 혼자 쑥 들어와요. 뭐하고 있었어? 애들 없고 나도 없으니까 휴가 받은 기분이지? 외로울까봐 들렀지. 저녁은 먹었어? 안 먹었으면 같이 먹을까? 미쳤어요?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요, 이 시간에. 또 빰 맞고 싶어요? 나가요. 어허, 이 사람이 촌스럽게 왜 이래. 저기 미제 사람처럼 이혼하고도 친구로 지내자니까. 줄 거 다 줬잖아. 예쁘게 보이면 더 줄 수도 있고. 어허. 오늘 계약 한 건 해서 기분 좋아서 술 한잔 하니까 당신 생각나서 왔어. 그러지 마. 아, 술 마시고 운전했구나. 딱 걸렸어. 가만히 있어. 신고해야지. 씩씩거리면서 전화기 찾는데도 웃으면서 쳐다보고 있어요. 능글맞게. 얼른 애들한테 가보래도 커피 한잔 하고 가겠다고 들러붙는 거 고집 한번 부리면 어떤지 알아서 내리고 있는데 애들이 아무 말도 안 해? 어제 태연이랑 한바탕 한 모양이던데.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 그러게 자신 없으면 애초에 데려가지 말았어야지. 기어이 머리 굵은 아이들도 끼고 살고 첨년도 끼고 살량이면 그 집에서 일어난 좋지도 않은 소리 읊지 말고 커피나 처 마시고 가시오. 나 진짜 당신이 이혼할 줄 몰랐어. 애들 안 준다고 하면 절대로 이혼 같은 거 안 할 줄 알았는데 냉큼 서류 넘겨주고 말이야. 딴 놈 숨겨놨던 거 아니야? 내가 이 나이에 잘 키워놓은 금쪽 같은 내 새끼 저 인간한테 보내고 하루하루 걱정되는 마음에 저런 인간하고 산 세월이 허무해 병날 지경인데 말인지 똥인지 모를 소리 들으니 울컥해서 쥐어 뜯어놓으려고 봤더니 집단은 진지한 듯. 아니 그렇잖아. 십팔 년 결혼 생활을 한 달 만에 그렇게 결정해? 네가 이혼해달라며요. 딴 년하고 으리으리하게 살림까지 차려놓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횟가닥 돌았어요? 밖에서야 어디 사장님네 어깨에 힘주고 다녀도 나한테는 그냥 살부비고 살던 애기 아빠야. 그쪽 말대로 우리 십팔 년 동안 살았다고. 특별할 것도 없는 저기 달동네 사는 김씨네 박씨네하고 전혀 다를 것 없는 부부 사이고 내가 심순애처럼 매달릴 줄 알았어? 애들은 당신이 데려가. 여기서도 눈총해 저기서도 눈총이야. 알았어. 바로 대답하니 어어? 하는 눈빛으로 변덕이 팥죽 같은 남자. 그러고 있는데 그 기집년한테 전화가 온 모양인데 흥 하고 내려놓고는 관심도 안 주는 거예요. 받아. 지금 애들하고 있을 텐데 애들한테 해코지하면 어쩌려고 그래. 잘해. 조강지처 내쫓고 좋아 죽겠어서 살림 차려 삼 년이면 잘하라고. 새로울 것도 없어. 그나저나 당신이 이런 모습이었나? 이혼해달라니까 내 귀싸대기 후려치던 모습이 아주 대단했어. 내가 또 그 모습에 반할. 말 같지 않은 소리 짓거리는 걸 싱크대 밑에서 굵은 소금 꺼내서 팍팍 뿌리고 쫓아내버렸죠. 뚫린 입으로 나불나불 짓거리는 주둥이를 짝 찢어버리고 싶은 걸 이젠 내 남자도 아니니 그럴 필요도 없지 싶어 씩씩거리고 있는데 집으로 전화가 왔어요. 우리 오빠 거기 있어요? 비위도 좋아. 스무 살 많은 남자 꿰어차고 오빠 소리가 잘도 나오네. 하긴 그러게 첩질하지 이 시대에. 니네 오빠 집에 갔어. 왜 불러내요? 다 끝난 사이에. 불러내? 야, 네 오빠한테 물어봐라. 내가 불러냈나? 네 오빠가 나 찾아왔나? 넌 나이도 젊은 애가 어째 유통기한이 그렇게 짧니? 벌써 나 새 남자 생길까봐 질투하고 걱정하더라. 자리 비워졌으면 꽉 채워야지. 내 빈자리 채울 정도도 못 되는 게 꿰차고 풀어진 거야? 정신 좀 차려봐.
아무 말 않고 전화를 끊기에 그런가 보다 하고 카톡으로 애들 공부시키고 드라마 보고 있는데 띵동 울리는 벨소리. 이것이 집으로 들어닥쳤더라고요. 문을 열자마자 제 머리를 쥐어뜯는 미친년. 뭐야? 뭐야? 하고 뒤로 마구 밀려서 뒤로 뒹굴었네요. 아니, 이혼 서류 넣었는데 왜 이 마당에 머리 잡을 일이 있다죠? 나 처음 당하고 이런 얘기 못 들어봤는데 바로 요년이? 하고 저도 머리채 잡았어요. 내가 자리 뺏긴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너 같은 거한테 맡기까지 하겠니? 나 쌍둥이 엄마야 이거사. 배 짝짝 터져가며 남들 한 번에 낳은 아이 둘 품고 삼십구 주 꽉 채운 년이라고 요년아. 이를 악물고 온 힘을 다해 인연이 쥔 머리가 아플수록 저도 손끝에 힘을 잔뜩 주고 뜯고 쥐어 당겼습니다. 이년아, 네 오빠 이제 집에 갔을 텐데 조신하게 기다렸다 버섯발로 맞이해야지. 여기가 어디라고 쫓아와? 우리 애들 예습 잘하는지 살펴보고 간식이라도 챙겨야지. 어디라고 이 시간에 본처 형님 집에 쫓아와 이년아. 본데 없는 것. 내가 들이닥쳐 패도 입 다물고 좋아해야 할 것이 어디서 적반하장으로 쫓아와서 머리를 잡아 이년아. 우리 서류만 했지 아직 숙려기간인 거 모르니? 네 오빠 단속이나 해. 너 뭐 대단하게 새로울 것도 없다더라. 요년의 멱살을 확 쥐고 대가리에 박치기 한판 하니 제 머리에 쿵 찍고 반동으로 그 뒤로 튕기면서 벽에다 쿵 찍고 아싸! 일타이피 한 판 더 해주려다 머리가 아파서 그만하고 다시 멱살 확 쥐고 귀싸대기를 찰싹 하고 날려버렸죠. 어디서 겁도 없이 다이어트 한다고 말라서 비리비리한 몸으로 쌍둥이 엄마한테 덤비니. 꺼져 이년아. 우리 애들이면 애들 아빠한테 너 찾아오고 말 안 할 테니까 잘해봐 이거 사. 암만 해도 애들 아빠가 나한테 애들 보내고 들락날락 할 것 같은데 귀찮아. 외국 사람들처럼 이혼하고도 친구처럼 지내자고 밤에 와서 비비적거리는 네 오빠 좀 말리고. 날 얼마나 우습게 봤는지 몰라도 지가 쳐들어와서 본전도 못 찾고 두들겨 맞고 비척거리며 나간 년. 문자로 네 여자 단속 잘하라고 주제에 할 건 다 한다며 다친 데 없냐고 걱정하면서 따끔히 얘기한다는 이 남자. 정체가 모를 일입니다. 애들 언제 보낼 거냐니까 무슨 소리냐고 물어서 애들 나한테 키우라며 하니 그냥 한 소리라고. 그러더니 실없이 애들 거기에 있으면 자기도 애들 보러 가도 되냐고 묻기에 아, 나 때려치워라 하고 말았습니다. 애들하고 수시로 연락하는데 별일 없는 눈치고 혹시라도 이상하게 굴면 엄마한테 말하라니 우리 쌍둥이 둘이 똘똘 뭉쳐서 붙어다니고 절대 기 안 죽는다고 엄마 안심하라고 힘줘서 일단은 안심했죠.
살림 도우라고 시어머니께서 사람 보내서 어차피 저 여자는 마주칠 일도 찾을 필요도 없다네요. 좋겠다. 나는 그래도 살림은 내 손으로 했는데 내 성씨도 아닌 김간의 쌍둥이. 막말로 애들이라면 깜빡 죽는 사람이니 그것이 우리 애들한테 이상하게 굴면 당장 가만 안 있을 거고 시댁에서 보냈다는 사람이 바로 시어머니 출동시킬 겁니다. 안 그래도 시어머니가 계속 저 밖으로 불러내서 살피는 기색인데 미친 아들놈 때문에 더 이상 고부지간은 아니게 됐어도 애들 어미와 할미로 연락은 해야 한다. 애비 저거 베갯머리 송사에 언제 넘어갈지 모르고 돈 무서운 줄 모르고 뿌리고 다니는 사람이라 애들 몫으로 빼둘 돈은 저에게 맡기시기에 애들 고등 졸업하고 애들 데리고 유학 갈까 하니 서운한 반. 그때까지 저거하고 살겠냐 하시더라고요. 엊그제 저 집 식구들 불러다가 저녁 같이 먹었는데 좋다고 살림 차리고 죽네 사네 하며 지랄칠 때는 언제고 남처럼 대면 대면 하더라는 것이죠. 기집애는 쌍둥이 기세에 눌려 남편은 정없이 눈길도 안 주고 투명인간 취급하지. 안 그래도 어머니 저거하고 살림 차렸다는 소리에 출동했을 때 기세하고 영 다르게 주눅이 잔뜩 들었다네요. 어머니가 요즘 이혼은 삼 개월 후에 할지 말지 결정한다며 생각 좀 해봐라 하는데 애들 저 집 데리고 들어갔을 때 이미 답 나왔다고 딱 잘랐습니다. 중간에 상담사와 미성년이 우리 아이들이 이혼으로 받는 상처에 대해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마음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아무리 똑 부러져도 애는 앤데 이혼해 그새 딴 살림 차려서 여자 들어앉은 집에 사는 내 새끼들. 입에 써서 저 인간도 밉고 싫어서 바로 돌아 나오는데 뭐 좋은 사이라고 달라붙는 저 인간. 얘기 좀 해. 하고 제 손을 잡는 저 인간 손을 뿌리치려니 기어이 질질 저를 끌고 차에 태우더니 드라이브랍시고 남산 쪽으로 끌고 가더군요. 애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이혼 없던 걸로 해. 내가 저거 정리하고 다시 들어갈게. 하는데 결혼이란 거 이혼이란 거 그리고 딴 살림 차린다는 거 이 인간한테는 뭔가 싶어 기가 막혔네요. 지랄을 한다. 애들 생각했으면 네가 그렇게 살림 차리면 안 됐고요. 그 집구석에 애들 데리고 들어가면 안 됐지요. 다 지 맘대로네 아주. 애들 너한테 주면 영영 헤어질 것 같으니까 그렇지. 내 새끼 내가 책임지는 거는 당연한 거고 너 애들 데리고 유학 갈 거라며? 애들이야 지 엄마가 지옥 가자면 따라가지. 그럼 나는 너희 유학 간다고 그 핑계로 이 나라 뜨면 나는 돈 안 줘도 돼. 애들 학비나 나도 충분히 되고 어머니도 대주실 거야.
돈 얘기가 아니야. 난 당신이 이렇게 쉽게 날 포기할 줄 몰랐다고. 그냥 몇 달 저러다 집으로 들어가려고 했다고. 당신한테 들킨 데다 그렇다고 밖에서 좀 놀다 정리하고 들어간다는 소리 차마 못해서 정리해야지 하는데 당신은 바로 이혼하자 해버리고 저거는 자꾸 결혼하자고 하니 여기저기 끼어서 죽을 맛이라고. 별로 좋아하는 것도 아니었어. 봐서 알잖아. 걔 대단한 애도 아니야. 괜히 나도 좀 해보고 싶었어. 안턴 짓. 양 사장이 회춘하는 기분이라서 나도 해볼랬더니 내 취향은 아니더라고. 이 남자는 이혼하고도 예전처럼 우리 가정은 그대로일 거라고 생각을 했대요. 미친 거 아닌가요? 부모 자식 관계는 천륜이고 우리와 십팔 년 같이 살았으니 자기가 언제든 찾아들어도 저와 예전처럼 지낼 수 있다고 생각했대요. 또라이 아니에요? 날 대체 뭘로 보는 건지. 내가 그동안 당신이란 인간 견딘 건 내 남편의 내 아들 아빠기 때문이야. 이제 보니 상등신이네. 그 머리로 사업하세요? 이젠 내 고객이 아닌데 예전처럼 브이아이피 대우를 바라세요? 하, 너 그렇게 거칠게 말하는 거 너무 슬픈데 또 매력있다. 이렇게 톡톡 쏘고 성내는데 왜 이렇게 매력적이냐? 영주야. 하면서 제 손 잡으려는 남 따라서 여자 품고 살림 차리는 거 해보고 싶어서 해봤다는 남자의 기싸대기를 후려쳐 올렸어요. 어허, 거칠게 다뤄주니까 좋냐? 그러게, 진작에 이렇게 가끔씩 패줄 걸 그랬네. 하면서 두 손을 주먹 쥐고 회오리지를 쳐대며 이 인간 호들갑 펴는데 겁도 없이 살림 차리고 그녀 상간녀 소송하겠다는 거 지 돈으로 무마하잔 것도 소문나고 일 키우기 싫어서 어차피 주머니 돈이 쌈짓돈이라고 제게 준 거라는데 참 세상이 만만하지. 나란 여자 감정도 뭣도 없이 그저 돈이면 다 메꿔진다 생각했니 싶은 게 뭐 이혼했어도 예전처럼 웃으며 다정하게 보고 오고 가자고 고작 한 달 버티고 바로 이혼할 수 있냐며 오히려 내게 만나던 남자가 있는 거 아니냐던 소리라던 동네 돌아다니며 문 열린 집은 다 지집인 줄 아는 발바리같이 일반 통행인 이 남자 머리를 쥐어 뜯었습니다. 젊은 시절과 달리 점점 머리숱도 줄어든 이 남자. 그래, 돈 잘 벌어다 주고 아버지 사업이나마 잘 이끌어 한때 존경까지 했던 내 쌍둥이 아빠. 내 남편은 아주 왼수같이 쥐어뜯는데 그간 애민 떤다 생각했던 그 모든 게 이놈의 변덕이었나 봐요. 하지 말라니 하고 싶었던 건가요? 해선 안 될 짓이라 해보고 싶었니? 돈도 있겠다. 여자 들어앉히고 얘들 엄마는 절대 이혼 못해 심퍼극 짓고 결국 우리 애들 때문에 안 되겠네 적당히 챙겨주고 천년 바이바이 해보고 싶었던 거니? 그동안 나는 오매불망 망부석처럼 기다리고 네가 정리하고 들어온다면 돈 잘 벌어다주는 네 놈 그저 두 팔 벌려 반길 줄 알았어? 남편 그리고 아비 자리가 뭐 그냥 자리만 차지하면 되는 건 줄 알아? 이 철없고 변덕이 죽고 나는 미친 새끼야.
생전 안 해본 거 해보고 싶은 나이 마흔여덟이니? 혹시라도 내 새끼 태풍이가 이 인간 닮을까 두려운 마음에 부들부들 떨면서도 이 악물고 그 좁은 차 안에서 다리 들어올려 차고 쥐 뜯고 솜방망이질을 해주고는 차에서 도망치듯 내렸습니다. 십팔 년을 같이 산 남자가 이렇게 가정을 콧등에 묻은 코딱지로 여기는지 이제 알았네요. 바로 집 부동산에 급매로 내놓고 애비고 뭐고 엄마 집 준비되는 대로 너희는 그 집에서 나와라. 그 여자가 문제가 아니고 네 애비로부터 떼어놓는 거다 일러주고 애들 그 집에 들어갈 때 싸가지고 간 트렁크 위에 짐 늘리지 말라고 일러두었습니다. 애들이 알았다 하죠. 이 자식 하는 짓으로 보아 이혼 결정하는 날 안 나올까봐 겁이 더럭 나더라고요. 마지막 날 안 나오면 끝이죠. 어머니 찾아뵙고 말했어요. 죄송하지만 저 사람과 이혼 결정 제 나름대로 심사숙고한 겁니다. 만약 다시 살라고 하시면 저 혀 깨물고 죽을랍니다. 애들한테 지 애비 얼굴 더 깎이게 하지 마세요. 가정 알기를 개똥으로 알고 여자는 돈 쥐어주면 버리고 품고 십팔 년 일군 가정조차도 저렇게 하는 사람인 거 알게 하지 마시라 당부드리고 그 여자애 찾아갔습니다. 너 임신했다 해라. 거짓말로라도 그렇게 해서 일단 붙잡아라. 안 그래도 자기 떨려나갈 거 직감하고 있던 것 같이 더 말라붙었는데 저번에 그렇게 머리채 쥐어뜯을 때는 죽이고 싶더니 이제 보니 안쓰럽더라고요. 나 이혼하고 너 유산한 걸로 재산 챙겨라 하니 울어요. 이엔 제 남편이 멋지고 진심으로 좋았답니다. 야, 좋기는 그놈의 언감생시 너처럼 어리고 예쁜 애한테 흑심을 품은 것도 구역질 나지만 그놈 절대 좋은 놈 아니니 내 꼴 나지 말고 네 또래 만나. 네 인생이 아깝지 않니? 박박 긁어서 나가. 그리고 새 출발해. 나랑 이혼 서류 넣고 너 힘들게 했지? 놈은 나하고도 너하고도 못 살 놈이야. 겁도 없이 두 여자 가지고 놀면서 지 잘난 맛 즐기고 싶었던 모양이더라. 놈하고 십팔 년 살맛 떼고 산 날 뒤통수 친 놈이야. 마음 단단히 먹고 재산 챙겨. 남의 집 늙은 딸내미 어린 딸내미 동시에 가지고 논 놈이다. 정신 차리고. 토닥토닥 해서 들여보냈죠. 이혼 최종날 다가올 즈음 이 인간이 한숨을 폭폭 쉬며 전화하고 문 밖에 찾아와 초인종 눌러대고 어머니도 한숨 폭폭 쉬면서 얘들 이복동생 생긴 모양이다 하시기에 모른 척 어쩌겠어요. 다 운명이죠. 했지요. 한숨 폭폭 쉬면서도 손주라니 아주 손 내젓지는 않는 눈치였어요. 그러게 시어머니 며느리야 남이죠. 잘해주세요. 저는 이제 그 사람하고 남이에요. 차갑게 말하니 네가 아주 돌아섰구나. 알았다 하시더라고요.
걱정했던 그날 시간은 다 되어가는데 안 나타나서 애먹이다 삼 분 남기고 들어서는 거 일사천리로 이 사람이 이제 갓난쟁이 아버지 된다는데 얼른 처리해야죠. 가뿐하게 법원 나와서 커피 한잔 마시고 헤어지자는 저 인간 뿌리치고 쌩하니 애를 태우고 새로 얻은 집으로 갔어요. 여자애는 아이 잘못됐다고 하든 빠져나오건 말건 알아서 하겠죠. 저 인간한테 미련 남아 지가 정말 좋아 남아서 옆에서 뭉개건 말건 제 알 바 아닙니다. 저 인간 속내 십팔 년 만에 알아낸 저만 빠져나오면 된 겁니다. 애들 내가 데려갈게. 임신했다는 집에 애들 부탁하긴 그렇잖아. 문자 나오니 답도 없네요. 며칠 후 어머니하고 통화할 때 들으니 또 지 아이 생겼다고 그 여자애한테 잘하나 봐요. 그럼 그렇죠. 그놈 그거 변덕질로 가지고 논 거였어요. 둘 다 버리기 싫어서. 이제 젖먹이 손주 생긴다는 생각에 들뜬 눈치던데 잘해보라죠. 여자애는 임신 공수표 던졌으니 한동안 놈과 시어머니 사랑 받다가 진짜 임신이 영 안 되었던 건지 애 놓쳤다며 아까비 하나 어머니 전화 받고요. 저 여자 버리려고 했다가 임신했다니 달라붙었다가 유산되었다니 또 찬밥 취급하며 그제야 우리 어디로 이사갔냐며 동동거리며 아이며 저에게 전화해서 찾는 저 인간. 저 인간에겐 우리나 저 여자나 마찬가지죠. 잘 떼어냈어요. 아이들, 특히 우리 태풍이가 지 아빠 저런 밑바닥 행태 다 보면서 정 많이 떨어진 눈치예요. 의연한 척 했지만 아이들에게도 은근 상처였겠죠. 가족은 절대로 싫증났다고 떼어놨다가 내 맘대로 붙이는 것이 아니란다. 우리는 한결같이 소중히 대하자 가르치고 있습니다. 준비되는 대로 빠르게 애를 데리고 뜨려고요. 미국에 이민가 살고 있는 오빠 초청장 받는 대로 인사 없이 뜰 겁니다. 버림받는 기분 느껴보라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